어, 어, 신용이다. 자, 잘해야 돼요. 나이스. 왔어. 자, 일단은 조심조심 가야 돼. 신용이 눈치채지 못하게 조심조심 가야 돼. 아, 진짜. 아, 하이퍼볼 씨 던지면 안 되는. 일단 한 번에 가야 됩니다. 자, 한 번에 가야 돼요. 신용에게 들키면 안 됩니다. 신용이 근데 이쪽으로 와줄까? 어, 온다, 온다, 온다. 조금만 더 와봐. 조금만 더 왔다가 뒤로 좀 돌아봐. 오, 온다, 온다, 온다. 오, 신용 너무 예쁘다. 어, 잠깐만. 이거 맞아. 지, 그거 하라 했어. 저장하라 그랬어요. 더럽게 안 잡힌다고. 네. 하고 뒤쪽으로 돌아봐야, 제가 뒤쪽으로 돌아야 되는데. 오케이, 돌았다. 흐잇! 제발. 아! 이러면 그냥 끄는 거예요. 그죠? 그러면 그냥 끄고 다시 들어가는 거예요. 이러면 저장이 돼 있으니까. 그죠? 이러면 저장이 돼 있었으니까. 그렇죠. 살짝 이렇게 하고, 자, 뒤로 돌았죠? 뒤로 돌면 살짝 가서, 어, 잠깐. 슈퍼볼이 안 돼 있었네. 자, 그만둬. 사려야 돼요. 오케이, 지금. 지금! 제발. 아. 지금. 지금이니! 나이스. 제발. 아으. 지금이니! 아으. 그렇다면 지금? 아. 제발, 제발, 제발. 아으. 자, 지금 가서. 딱. 제발. 딱, 딱, 딱. 아으. 어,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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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바로 그거야. 아, 조금 더 돌아야 되는데. 아하, 친구야. 아니고, 그거 아니고. 그거 아니고, 친구야. 어, 그렇지, 그렇지. 지금이야. 하나, 둘, 셋, 띵. 오, 나이스! 오!
오! 오, 잡았다. 오, 레벨, 오, 오. 자, 봅시다. 나이스. 삼십이짜리 신용. 아, 스피드 떨어지고 특방 올라가는 성격. 그래, 성격은 바꿔주면 돼요. 성격은 바꿔주면 됩니다. 자, 격투 타입은 필요할 때만 꺼내 쓰는 걸로 합시다. 일단 미리 레벨을 좀 올립시다. 이 신용도 그렇고. 자, 일단 헤라클로스는 빠이빠이 하고요. 얘는 사용기술을 전기자석파, 회오리, 뭐 지금 와이드 브레이커에 돌진에 드래곤 다이브 뭐 이런 게 있고, 애초에 신용이 특공형이 아니라 공격형이네요. 어, 뭐 스피드가 떨어지는 건 좀 아쉽지만 괜찮습니다. 일단 신용을 잡았다는 그 자체가 굉장히 감격스러운 거죠, 사실. 그죠? 네. 자, 신용의 자태 한번 봅시다. 오, 너무 예뻐요. 돌진. 오케이. 여기는 와이드 브레이커 한번. 나이스. 저기에 드래곤 다이브 한번. 쑥. 와, 와. 좋습니다. 아주. 어, 너무 좋고요. 오늘 아주 큰 수확을 얻었습니다. 네, 신용. 신용 얻었고요. 이렇게 저의 이제 드래곤 마스터에 대한 꿈이 한층 가까워지고 있습니다. 벌써 네 마리죠, 네 마리. 벌써 네 마리의 드래곤을 가지고 있고요. 사실 뭐 어차피 만약에 지금 벌써 모든 올 드래곤으로 간다라고 하면 사실 요 파비코, 파비코랑 이 미끄메라까지 집어넣으면 올 드래곤 파티는 짤 수 있어요. 지금도 짤 수는 있는데 일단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네. 자, 십 번 area 옆에 여기 요 위치거든요. 요 위치. 요 위치에서 비계로 일단 올라가 줍니다. 가볼게요. 그럼 일단 블루 광장으로 이동을 하겠습니다. 자, 여기로 왔어요. 그러고 찍어놓은 쪽으로 가봅시다. 뭐 또 저장해놓고 열심히 해봐야죠 뭐. 자, 갑시다. 요 비계를 올라가 줘야 되고요. 여기서 비계를 따라서 올라갑니다. 쭉쭉쭉쭉 올라가 줍니다. 올라가 주고 여기서 쭉 올라가 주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는 로톰 라이드 한번 타주고요.
내려가서 요거 먹어주고 다시 올라옵니다. 여기서 또 여기로 올라가요. 또 있고요. 또 하나 더 먹고 올라가 줍니다. 자, 로다피들 여기 있죠. 여기서 오른쪽으로 가줘요. 그리고 본율랭도 있고, 오! 저 눈알벌은 이 친구 있고요. 여기서 여기로 가줘요. 그 다음에 이쪽으로 올라가 줍니다. 그리고 이쪽으로 가면은 요 다리가 있어요. 다리가 있고 여기로 가면은 다리로 넘어가면은 저쪽에 미뇽이 보이죠? 네, 여러분 미뇽이 보이시죠? 자, 미뇽이 보이면은 미뇽이 또 안 보일 때까지 다시 뒤로 갑니다. 자, 일단 제가 여기서 제가 리포트를 한번 할게요. 리포트를 한번 하고 미뇽이 안 보일 때까지 뒤로 빠집니다. 그러고 다시 들어가요. 그러면 다시 미뇽이 나타나죠. 그러고 다시 들어가요. 이렇게 제가 모습이 사라졌다가 다시 나오면 다른 개체가 나옵니다. 이 레전드 제트에이의 큰 특징 중 하나인데 그냥 모습이 안 보일 때까지만 멀리 갔다가 다시 요렇게 앞으로 와주면 다른 개체가 나와요. 그래서 일 호 치작을 할 때도 사람들이 이 방법을 많이 쓰고요. 간혹가다 저게 이제 우두머리, 어 나왔죠. 네, 우두머리가 나왔잖아요. 지금 우두머리가 나오면 좋은 이유가 뭐냐면 도망을 안 가요. 제가. 원래 미뇽은 나를 보면 도망을 가거든요. 우두머리의 특성 때문에 도망을 안 갑니다. 이 친구가 도망을 안 가서 요 상태로 이제 잡아주시면 됩니다. 리포트 작성하고요. 네. 그러면은 쓱 이렇게 뒤로 가요. 뒤로 가서 잡고 싹 해가지고 퀵볼이 하나 있어요. 퀵볼이 하나 있기 때문에 얘가 뒤로 돌 때를 좀 기다렸다가 지금 퀵볼을 던집니다. 팡! 뽕, 뽕, 뽕. 자, 안 잡혔죠? 그러면은 이제 대결을 해야 됩니다. 자, 갑니다. 자, 하고 와이드 브레이크 한번 갈겨줘요. 얼음 한번 또 한번 갈겨줍니다. 아쿠아제트 가고요. 깨물어 부수기 갑니다. 얼음 엄니 한 번 더 가고요. 아쿠아제트 갑니다. 와이드 브레이커도 한번 가고요. 자, 됐어요. 이제 던집니다. 던지는데 지금 요렇게 탁 뽕, 뽕, 뽕. 안 됐죠? 그러면은 이제 리셋을 합니다. 안 됐죠? 그러면 싸워야 돼요. 그러니까 두 번의 기회를 쓴다고 생각하면 돼요.
얼음 없니. 와이드 브레이커. 얼음 없니. 한 번 더. 컷했고요. 자, 이제는 여기서는 퀵볼이 아니라 하이퍼볼 탕. 툭, 툭, 툭. 안 잡혔죠. 이러면은 다시 리셋합니다. 오케이. 자, 느낌표가 떴죠? 나이스! 잡았습니다. 자, 요렇게 미뇽을 잡을 수가 있습니다. 자, 요 정보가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말아 주시고요. Foha의 일상 꼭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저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네, 우두머리 미뇽 잡는 법 알려드렸습니다. 네, 그럼 뿅!